안녕하세요 미드레이지입니다. 요즘 점점 더워지는 햇살에 지치신가요? 그래도 패션에 대한 열정은 높아지는 계절입니다. 다가올 여름에는 무엇을 입어야 쾌적하면서도 멋스러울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오늘은 여름의 시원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할 수 있는 청바지 패션과 코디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름과 청바지의 조합은 언제 어디에서든지 유행의 변화가 크지 않아 좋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양한 청바지 유형과 그에 어울리는 상의, 액세서리 조합을 소개해 드릴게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지금부터 함께 어떤 아이템들을 선택하고 매치하는지에 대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름철 중년 여성분들의 스타일을 더욱 빛내주기를 기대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유익한 팁들과 함께 패션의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라이트워시 데님. 여름철에는 라이트워시 데님을 매치하는 것이 좋은 선택입니다. 시원한 느낌을 주는 이 색상은 다양한 상의와 쉽게 어울릴 수 있습니다. 라이트워시 데님 플러스 화이트 티셔츠와 체크 패턴 셔츠 플러스 스니커즈. 화이트 티셔츠와 라이트워시 데님을 기본으로 체크 패턴 셔츠를 레이어드해 캐주얼한 데일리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스니커즈를 신으면 편안한 여행 또는 쇼핑 룩으로 적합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라이트워시 데님 플러스 베이직 블랙 티셔츠와 데님 자켓 플러스 앵클부츠. 베이직한 블랙 티셔츠와 라이트워시 데님을 입고 데님 자켓을 걸쳐 도시적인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앵클부츠를 매치하여 세련되고 시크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라이트워시 데님 플러스 하늘색 스트라이프 블라우스와 에스파드류 슬리퍼 플러스 크로스백. 하늘색 스트라이프 블라우스와 라이트워시 데님을 매치하여 상큼한 무드의 여름 룩을 완성하세요. 에스파드류 슬리퍼와 작은 크로스백을 액세서리로 더하면 힐링 여행이나 피크닉을 즐기기 좋은 근사한 스타일이 될 것입니다. 라이트워시 데님 플러스 꽃무늬 시폰 블라우스와 웨지 힐샌들 플러스 스트로우 백. 여성스러운 꽃무늬 시폰 블라우스와 라이트워시 데님을 매치하여 페미닌한 여름 룩을 연출하세요. 웨지 힐샌들과 스트로우 백을 매치하면 오후 티타임 또는 브런치를 즐기기 좋은 우아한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여름용 슬림 청바지 두께가 얇고 슬림한 핏을 가진 여름용 청바지는 다리에 포인트를 줄수 있으면서도 시원함을 유지해줍니다. 여름용 슬림 청바지 플러스 민트색 블라우스와 스트로우 핵 플러스 샌들 여름용 슬림 청바지와 민트색 블라우스를 매치하여 시원한 분위기의 여름 룩을 완성하세요. 스트로우 핵과 샌들을 매치하여 캐주얼한 비치 룩이나 야외 파티 룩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름용 슬림 청바지 플러스 스트라이프 쇼슬리브 토바 통굽 슬리퍼 플러스 크로스백. 스트라이프 패턴의 쇼슬리브 톱과 여름용 슬림 청바지를 매치하여 세련된 여름 룩을 연출하세요. 통굽 슬리퍼와 크로스백을 액세서리로 더해 차별화된 도시적인 스타일을 완성해 보세요. 여름용 슬림 청바지 플러스 오프숄더 토바 웨지 샌들 플러스 스트로우백. 오프숄더 톱과 여름용 슬림 청바지를 매치하여. 여성스러운 무드를 강조하세요. 외지 샌들과 스트로우 백을 매치하면 다양한 여름 행사에 참석하기 좋은 우아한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여름용 슬림 청바지 플러스 플로럴 프린트 티셔츠와 로퍼 플러스 크로스바디 백. 여름철에 인기 있는 플로럴 프린트 티셔츠와 여름용 슬림 청바지를 함께 매치하면 밝고 활기찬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로퍼와 크로스바디 백을 매치하여 캐주얼한 또는 데이트 룩으로도 손색 없는 여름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와이드 데님 팬츠. 통기성이 좋고 경량한 와이드 데님 팬츠는 여름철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와이드 데님 팬츠 플러스 크롭톱과 스니커즈 플러스 베이스볼 캡. 와이드 데님 팬츠와 크롭톱을 매치하여 스포티한 무드를 연출하세요. 편안한 스니커즈와 베이스볼 캡을 매치하여 캐주얼하고 활동적인 여름 룩을 완성해보세요. 와이드 데님 팬츠 플러스 케미솔과 오버사이즈 셔츠 플러스 플랫 샌들. 와이드 데님 팬츠에 케미소를 입고 오버사이즈 셔츠로 레이어드한 룩을 연출하세요. 플랫 샌들을 신어 편안하면서도 멋스러운 여름 룩을 만들어 보세요. 와이드 데님 팬츠 플러스 실키 블라우스와 슬링백 슬리퍼 플러스 클러치 백. 와이드 데님 팬츠와 실키한 블라우스를 매치하여 분위기 있는 여름 코디를 완성하세요. 슬링백 슬리퍼와 클러치 백을 매치하여 우아한 브런치 또는 야외 파티 룩을 완성해보세요. 와이드 데님 팬츠 플러스 탱크톱과 통가죽 샌들 플러스 라피아 백. 와이드 데님 팬츠와 탱크톱을 매치하여 시원한 여름 룩을 연출하세요. 통가죽 샌들과 라피아 백을 액세서리로 더하면 시원하면서도 세련된 여름 룩이 완성됩니다. 데님 스키니진. 여름철에도 여성스러움과 멋진 룩을 연출해주는 데님 스키니진은 시크하고 세련된 코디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데님 스키니 진 플러스 프린트 티셔츠와 레더 재킷 플러스 앵클 부츠. 데님 스키니 진의 프린트 티셔츠를 매치하고 더 재킷을 걸쳐 시크한 무드를 연출해 보세요. 앵클 부츠와 함께 매치하여 세련된 도시적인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데님 스키니 진 플러스 롱셔츠와 미들 슬리브 아이템 플러스 스니커즈. 데님 스키니 진의 롱셔츠와 미들 슬리브 아이템을 함께 매치하여. 캐주얼한 여름 룩을 만들어 보세요. 편안한 스니커즈와 함께 스타일링하여 여행 룩이나 야외 활동 룩으로 활용해 보세요. 데님 스키니 진 플러스 오버사이즈 니트와 슬링백 샌들 플러스 크로스 바디 백. 와이드 스키니 진과 오버사이즈 니트를 매치하여 편안함이 돋보이는 여름 룩을 연출하세요. 슬링백 샌들과 크로스 바디 백을 매치하여 다양한 여름 행사에 참석하기 좋은 캐주얼한 스타일을 만들어 보세요. 데님 스키니 진 플러스 긴 튜닉과 로퍼 플러스 라피아백. 데님 스키니 진의 긴 튜닉을 매치하여 여성스러운 여름 룩을 연출하세요. 로퍼와 라피아백을 매치하여 우아한 데이트 룩 또는 브런치 룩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데님 쇼츠. 여름철 사용하기에 이상적인 데님 쇼츠는 시원함과 개성 있는 매력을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데님 쇼츠 플러스 스트라이프 티셔츠와 스니커즈 플러스 스냅백. 데님 쇼츠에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매치하여 캐주얼한 여름 룩을 연출하세요. 스니커즈와 스냅백을 액세서리로 더해 활동적인 여행이나 활의 활동 룩에 활용해보세요. 데님 쇼츠 플러스 탱크톱과 에스파드류 슬리퍼 플러스 여름용 모자 데님 쇼츠에 탱크톱을 매치하여 시원한 무드의 여름 바캉스 룩을 완성하세요. 에스파드류 슬리퍼와 여름용 모자를 액세서리로 더해 해변이나 피크닉에서 이색적인 스타일을 선보이세요. 데님 쇼츠 플러스 크롭 톱과 플랫 샌들 플러스 토트백. 데님 쇼츠에 크롭 톱을 매치하여 젊고 개성 있는 룩을 연출하세요. 플랫 샌들과 토트백을 매치해 편안하면서도 시원한 여름 룩을 완성해 보세요. 데님 쇼츠 플러스 플로럴 블라우스와 웨지 힐 샌들 플러스 스트로우 백. 데님 쇼츠에 여성스러운 플로럴 블라우스를 매치하여 로맨틱한 여름 룩을 연출하세요. 외지 힐 샌들과 스트로우 백을 매치하면 데이트를 즐기기 좋은 세련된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우리가 함께 알아본 다양한 데님 스타일링 아이디어를 여름철에 즐겨보세요. 데님은 클래식한 블라우스, 캐주얼한 티셔츠, 롱셔츠 등 여러 가지 상의와 액세서리와 조화롭게 어울려 여름 룩을 완성시켜줄 거예요. 나이에 상관없이 패션을 즐길 권리를 누리시길 바라며 이번 기회에 여러분만의 데님 스타일로 여름철 패션에 도전해보세요. 간단한 실행만으로도 중년 여성들의 패션 센스가 빛날 수 있는 계절인 여름 망설이지 말고 도전을 시작해보세요. 다양한 데님 스타일링에 대한 추가 정보가 필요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패션 세계에는 여러분의 숨겨진 스타일을 찾아낼 수 있는 무궁무진한 가능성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우리 미드레이지 구독자님들도 패션의 즐거움을 꼭 누리시길 바랄게요. 이번 여름 여러분만의 멋진 데님 스타일로 새로운 패션 세계를 경험해 보세요. 미드레이지는 당신에게 유용한 팁과 아이디어를 제공하여 나이에 상관없이 자신감과 스타일리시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자신의 스타일을 재창조하고 최고의 자신을 느끼기에 너무 늦지 않았음을 기억하세요. 패션은 우리 일상에서 큰 즐거움이 될수 있지만 때로는 중년 여성들에게 어려운 과제가 되기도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변화하는 체형과 빠르게 변하는 패션 트렌드 속에서 자신에게 맞는 스타일을 찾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젊었을 때 즐겨 입던 옷이 더 이상 어울리지 않거나 중년이 되면서 체형이 변해 옷 선택이 까다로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출근길 패션에서는 단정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유지해야 하기에 더욱 신경을 쓰게 되죠. 오늘은 이러한 고민을 덜어드리기 위해 청바지를 활용한 세련된 출근 룩에 대한 다양한 팁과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청바지를 활용해 멋지게 출근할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아요. 청바지를 입고 출근할 때 참고할로 청바지는 역사상 가장 상징적인 옷중 하나입니다. 19세기 광부와 카우보이의 유니폼으로 시작된 청바지는 이제 꽃띠로 무대에도 진출했습니다. 2024 SS 런웨이에서는 일상에 초점을 맞춘 청바지 트렌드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청바지는 다재다능한 아이템으로 캐주얼한 데일리 룩부터 공식적인 자리까지 모두 아우를 수 있습니다. 출근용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센스 있는 룩을 소개합니다. 와이드 데님과 슬림 핏상의 추천 아이템으로는 와이드 데님과 하이웨이스트 스타일을 추천드릴게요. 스타일링 팁 와이드 데님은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회색 꼴찌 폴로 셔츠나 화이트 버튼 다운 셔츠와 매치하여 단정한 룩을 완성하세요. 얇은 검은색 벨트와 하이힐 샌들로 마무리하면 깔끔한 출근 룩이 됩니다. 이렇게 입고 출근하면 동료들에게 세련돼 보인다고 칭찬받으실 거예요. 단정한 상의와 매치하면 성공적인 출근 룩을 완성할 수 있답니다. 이 룩을 입으실 때 주의하실 점은 너무 펄럭이는 바지는 후줄근해 보일 수 있으므로 적당한 핏의 와이드 데님을 선택하세요. 슬림핏의 스키니 진과 오버사이즈 블라우스. 스타일링 팁. 슬림진은 체형을 깔끔하게 보여주며 오버사이즈 블라우스와 매치하면 세련되면서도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슬림한 플랫슈즈나 힐로 포인트를 주면 더욱 완벽한 출근 룩이 됩니다. 오버사이즈 블라우스를 입고 슬림진을 매치하면 배 부분이 신경쓰일 때도 자연스럽게 감춰줄 수 있어 좋습니다. 이렇게 매치하면 아침 회의에도 당당하게 참여할 수 있어요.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상하에 모두 타이트한 옷을 선택하면 답답해 보일 수 있답니다. 하의는 슬림하게 코디하셨다면 상의는 루즈하게 선택하세요. 스트레이트 진과 미니멀리스트 재킷. 스타일링 팁. 스트레이트 진과 루스한 화이트 재킷은 클래식하면서도 모던한 느낌을 줍니다. 다크한 벨트와 발레리나 슈즈를 함께 착용하면 깔끔하고 세련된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이트 진과 미니멀리스트 재킷을 입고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에 나갔을 때 단정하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연출할 수 있었어요. 주의하실 점은 재킷이 너무 크거나 길면 전체적으로 어색해 보일 수 있어요. 자신의 체형에 맞는 적절한 길이와 핏을 선택하세요. 메탈릭 디테일 데님과 미니멀한 상의 스타일링 팁. 메탈릭 디테일이 가미된 청바지는 그 자체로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상의는 미니멀한 아이템으로 선택하세요. 단순한 블라우스나 얇은 니트를 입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룩을 연출하세요. 메탈릭 청바지에 단순한 화이트 블라우스를 매치해보세요. 동료들의 멋지다는 칭찬의 말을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포인트 아이템 하나로 분위기를 바꿀 수 있답니다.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과도한 메탈릭 요소는 오히려 촌스러워 보일 수 있습니다. 적당한 포인트만 주는 것이 중요하답니다. 보헤미안 시크를 곁들인 장식 디테일 청바지. 스타일링 팁. 보헤미안 시크 스타일은 장식적인 디테일이 많아도 좋습니다. 풍성한 실루엣의 상의와 매치하거나 보헤미안 스타일로 연출하여 개성 있는 출근 룩을 완성하세요. 보헤미안 장식이 가득한 청바지를 입고 루스한 블라우스를 매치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평소와는 다른 좀더 자유롭고 멋진 느낌을 줄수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너무 많은 장식 요소는 복잡해 보일 수 있으므로 적당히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크 워싱 진과 테일러드 재킷 스타일링 팁. 다크 워싱진은 다양한 톤의 상의와 잘 어울립니다. 테일러드 재킷과 매치하여 세련된 룩을 완성하거나 루스한 스포티한 저지 집업과 함께 캐주얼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줄수 있습니다. 다크 워싱진의 테일러드 재킷을 매치하고 스포티한 저지 집업을 더하면 금요일 저녁 약속이 있는 날딱 맞는 룩이 된답니다. 주의하실 점은 다크 진은 컬러 매치에서 실패할 경우 답답해 보일 수 있습니다. 적절한 톤 조절이 필요해요. 이렇게 다양한 스타일을 참고하여 출근 룩을 연출해보세요. 청바지는 그 자체로도 충분히 매력적이지만 다양한 아이템과 조화롭게 스타일링하면 더욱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멋진 하루를 위해 오늘도 자신있게 스타일링해보세요. 중년 여성들도 충분히 스타일리시하고 멋진 출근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고 그에 맞게 자신감을 갖는 것입니다. 때로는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고 트렌드를 적절히 활용하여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패션은 자신을 표현하는 중요한 도구임을 잊지 마세요. 무엇보다 여러분은 이미 아름답습니다. 조금만 신경 써서 옷을 고르고 스타일링 한다면 하루가 훨씬 더 즐겁고 활기차게 느껴질 거예요. 당신의 멋진 하루를 위해 오늘도 자신있게 선택하세요. 세상에 하나뿐인 당신의 매력을 마음껏 표현해보세요.